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영티비의 주영입니다. 아직도 삼 인칭 하는 방법은 모르지만 모드 없이 회전문을 만드는 방법은 알죠? 오늘은 모드 없이 회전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한번 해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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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이쪽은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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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거는 빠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이고 잘못 클릭. 아, 진짜 괜찮아요. 둘, 예빠, 떼고 자, 이렇게. 그리고 네, 여기에서 redstone 중계기를 어 비교 회로로 잘못 꺼냈네요. 중기로 꺼, 아이고 사실 다리 보호대로 또 잘못 꺼냈고, 네, 탐지기 중계기로 끝까지 이렇게 당겨주신 후 반대쪽도 이렇게 끝까지 당겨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이건 좀 특이해요. 하나 둘, 왼쪽은 두 개 당기고 오른쪽은 하나만 당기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redstone을 하나 둘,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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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신 후 철블럭을 여기가 아닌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 네, 잘못했네요. 여기에서 redstone을 이렇게 하나 하신 후 여기에다 하시고 여기에다가 redstone을 딱 하고 여기에다 redstone 횃불을 하시면 여기가 꺼지죠. 떼면, 아이고, 이렇게 떼면 켜져 있죠. 여기서 딱, 아, 지금 안방에서 녹화하고 있는데 엄마가 머리 말려야 한대서 잠시 일시정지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자, 이제 여기에다가 요거를 덮는다는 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신 후 여기에 철문을 하고 레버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왼쪽으로 열리게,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철문을. 네, 엄마가 지금 네, 엄마가 지금 그, 그걸 하고 있어서 지금은 잠깐 볼륨을 높여주세요. Volume up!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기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일 번 블럭한테 나무문을 땅, 아이고, 땅, 아이고, 땅, 땅. 네, 이렇게 하고 이쪽도, 네, 그리고 여기서 쓱. 네, 이렇게 하면은, 네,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화살 이쪽을 바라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첫 번째 거는 건들지 말고 이쪽만 세 개를 당겨주신 후 요거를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하면 어, 설치 안 되네. 아, 이쪽이 아니라 여기였나? 이렇게 문이 돌아가거든요. 이거를 제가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저 이건 제 생각이 아니라 램램티비라는 유튜브를 보고 만든 겁니다. 이렇게 하고, 네, 여기를 한 여기까지 정도 하신 후 레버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하면은 돌아가는데 이렇게 하면 멈추죠. 자, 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꾹꾹 눌러주세요. 어여 회전문. 와우, 멈춰. 재밌다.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요. 진짜 저는 회전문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맨날 백화점 가면 엄마 회전문 어디 있어요? 이러거든요. 참. <laughs> 천천히. 그, 그, 천천히가 아니라 일시정지를 했다, 했다고요. 네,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발명품으로 그래도 아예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